진짜 제가 어렸을 때부터 다녔던 맛집을 좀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. 와, 미쳤네. 아... 꾸러기들 안녕. 여기는 한 일 집? 일 집 때부터 제가 야식을 먹으러 오던 곳입니다. 들어가시죠.
L B L B E E.
안녕하세요. 아, 잘 지냈어요? <gasps> 어머.
진짜 오랜만이야.
오랜만이죠?
어, 반가워.
네. 어, 그대로시네. 저 진짜 오랜만에 온 거예요. 어? 근데 원래 영업해요? 낮에? 근데 지금 계신 분들은 누구예요?
손님. 단골 손님들. 비 오신다 해갖고.
아, 진짜로요?
예, 예.
안녕하세요. 네. 아, 근데 약간 느낌이 혹시 섭외하신 분들 아니야?
아니 아니요, 여기 진짜 진짜 단골분들.
진짜? 안녕하세요. 어, 여기는 현정 숯불 바베큐집인데 여기 저 말고도 굉장히 수많은 동료 연예인분들이 많이 오시는 곳이에요. 그래서 여기를 소개할까 말까 하다가 예전 추억이 있으니까 한참 활동할 때 이천삼 년, 사 년, 오 년에 정말 제일 오래 다닌 치킨집? 근데 여기는 확실히 후라이드는 진짜 최고인 것 같아.
저기 뒤에 선배님 사진이.
어? 헐, 내 사진이 제일 크네. 근데 원래 여기는 숯불 소금구이도 맛있어요. 근데 저는 숯불 양념구이를 먹고 그다음에 후라이드 치킨을 먹습니다. 사장님, 저 바베큐 하나랑 후라이드 하나만 주세요.
아, 예, 예.
맥주도 하나만 주세요.
어, 왜 이렇게 오랜만에 오셨어요?
감사합니다.
결혼하고 처음 오셨잖아요.
어, 진짜요?
그럼요. <laughs>
확실히 술은 좀 낮술인 것 같아. 낮에 먹고 저녁에 다시 기운 차려서 또 마시고. 아, 근데 확실히 호프집이라고 하잖아요. 이런 데 와서 먹는 느낌이랑 좀 달라.
인테리어나 미술이 형이 오셨을 때 그대로예요?
그대로예요. 이십 년 전 그대로. 하나도 안 바뀌었어. 여기는 이게 소울푸드야. 그러니까 이러다가 막 옆에 분이랑도 좀 얘기도 좀 하고. 아, 근데 진짜 단골 분들이라고? 근데 저 실례지만 진짜 여기 단골이세요?
네, 네 맞습니다.
몇 년 전부터요?
오랜만이었어요. 한 삼 년 전에 한번 오고.
아, 약간 냄새가 나는데? 여기가 몇 호점이게요? 네? 아, 이게 베스트 조합이에요. 후라이드 치킨과 바베큐, 양념. 후, 이거 봐. 튀김옷이 보여줄게.
근데 안에 양념이 적절히 배 있어서 사실 소금을 찍을 필요도 없어요. 그리고 왜 우리가 뻑뻑하니까 물을 먹잖아요. 근데 이걸 안 먹어도 촉촉해. 이 치킨집은 여러분들이 이제까지 무엇을 먹었던 간에 그 어떤 치킨보다 바삭해요. 그게 이 집의 차별하고 이 집의 특징. 원래 치킨 먹을 때 잔뼈 드세요? 얇은 뼈 안 먹어?
안 먹어.
응.
뼈를 먹은 거예요, 지금?
응. 그 정도로 바삭바삭하고 아삭해.
사장님, 뼈도 먹는 거 맞아요?
어?
근데 먹으면 안 된다고 사장님.
아니, 큰 뼈는 못 먹지. 아, 이 숯불구이는 직화구이인 거죠? 이거는 진짜 매콤하고 달콤하고 이것도 그냥 정말 음 고추장구이랑 그 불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이걸 드셔보셔야 돼요. 진짜 연해서 안에서 발골이 돼요. 이거 먹고 딱 들어서
혹시 여기 시그니처 현정 매운 치킨 한번 드셔보시겠어요?
매운 치킨? 난 매운 치킨은 안 먹는데. 잠깐만, 원래 이런 걸 팔았다고요? 나 어릴 땐 없었는데. 아, 뜨거워. 아, 아. 오. 아, 미쳤네. 이거 뭐지? 진짜 맛있다. 일단 무슨 맛이냐면 파전이랑 부추전이랑 치킨을 합쳐놓은 것 같아. 크리스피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일 등입니다. 사장님, 저희 맥주 하나만 더 주세요. 아니, 사장님, 근데 고추치킨이 이게 저 그때부터 있었어요? 음, 이거 엄청나네요. 아, 나 왜 이런 메뉴가 있는지 몰랐지? 선생님, 이거 고추 후라이드 치킨.
아이고, 제 주십시오, 줄게요.
아니, 맛보실래요? 이거 있는지 아셨어요?
아이고, 저는 뭐 좌우지간 여기 오면 다른 거 안 찾아요.
네.
현정통닭만 찾아요. 이거보다 매운 거, 저거.
음.
저는 이것만 찾아요. 이건 먹지도 않아요.
아.
저, 저것만 찾아요.
왜요? 왜 특별히?
근데 진짜 대한민국에서 저런 통닭 처음 봤다 했어요. 예, 잘 먹겠습니다.
어, 예.
진짜 희한하다. 여기 원래 다섯 시에 와봐. 진짜 모르는 분들이야?
저도 했어요.
아는 분들. 저분들만, 저분들만.
저분들만. 분들이 처음 오시는 분들이래요. 형이 단골이시잖아요. 메뉴를 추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.
혹시 뭘 좋아하세요? 후라이드를 좋아하세요? 양념을 좋아하세요?
양념이요.
양념?
약간 매콤한.
아니 그러면은 제가 추천해드리는 거 한번 드셔보세요. 이 고추치킨이랑 양념 바비큐랑 이렇게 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맥주는 안 하세요?
맥주 하실 거예요?
아, 저희 회사 중간에 나온 거라 가지고.
아니 잠깐만, 세 시에 회사 중간에 나와?
요즘은 이제 저녁 회식이 줄어들어서.
웃기네.
네?
난 또 내가 걔 갈게. 아 근데 진짜 어머, 저는 대박이다. 어떻게 여기 무가 들어갔지? 일단 슬로우로 들어가는 거 좀 찍어줘. 아 근데 진짜 어머,
그럼 이 세 가지 중에 지금 one pick은 어떤 거예요?
나 그동안 잘못 살았네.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 그냥 와, 그냥 와. 그냥 픽스해놓고 와. 굉장히 많이 먹었고요. 그리고 다 보시면 알겠지만 거의 다 비었습니다. 근데 그나저나 우리 뒤에 계신 회사 조직에 있는 분들의 소감을 좀 묻도록 하겠습니다. 저기요? 참, 저기요? 맛이 어땠어요?
맛있어요.
후라이드가 맛있죠?
후라이드 맛있어요. 저 후라이드 안 좋아하거든요.
그죠? 양념 별로지?
아니, 별로는 아니지. 별로라고 하면 안 돼.
아니 내 얘기는 후라이드가 일 등, 그 다음에 이 등이 양념.
맞아요. 저는 두 개밖에 안 먹어봐서.
일 등이 양념? 왜? 어떤 의미로?
저는 원래 후라이드를 좋아하는데 얘가 더 처음 먹어보는 양념 맛이에요.
네.
안 달아.
근데 아니 안 달라는 반말이잖아요. 아니 근데 아니 괜찮아요.
왜요?
같이 늙어가는 처지에. 이제까지 먹었던 치킨 중에 여기가 순위를 매긴다면 몇 등?
신속한 치킨 중에서는 원탑. 진짜.
또 오신다 안 오신다?
또 온다. 온다, 온다. 오늘 저녁에도 온다.
내가 장담하는데 올 수밖에 없어 또. 왜? 여기 한 번 먹으면 잊혀지지가 않거든. 사장님 너무 잘 먹었습니다.
지훈이 형 여기 계산은 다 하시는 거죠?
어 할게. 자 이제 소주 먹자. 소주 마시자.
여기 단골이라고 하셨잖아요.
네.
혹시 단골 검증 같은 거 준비해왔거든요.
그런 거 좀 하지 마. 아 왜 그래. 나 솔직히 얘기해도 돼? 색깔만 봐도 알아. 이게 현정치킨이야.
맞아. 역시 단골이네요. <laughs>
저희 좀 싸주려고 그랬는데.
<laughs> 가자.
구독이 내려와 팔로우가 따라와 이곳에선 원하는 걸 다.